우리 꼬들이 뽀송이는 이제 취침 준비를 합니다. 주인이 늦게 자는 바람에 기다리다가 우리 애기들도 늦게 자네요. 졸려. 자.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자요. 달랑걸랑 자요. 오, 시원타. 아이고 시원타. 아, 얘 진짜 한 번 끌고 달라면 진짜 밤새도록 끌고 달라 그러는데 완전 귀찮아. 오늘은 심장사상충 약을 먹었습니다. 그쵸? 무엇지요? 또 깨끗하게 씻었습니다. 산책을 1시간 했습니다. 부영공원에 가서 수많은 강아지들과 친구를 먹었어요. 진저, 또 이름이 아롱이, 또 이름이 이게 뭐더라. 우리 꼬들이가 그때 반했던 간지는 나오지 않았어요. 꼬들이 슬픕니까? 슬픕니까? 꺄? 꺄? 죄송스. 아, 얘 귀찮으니까 다른 개로 넘어갈게요. 다음 임뽀송씨. 뽀송씨, 오늘 재밌었어요? 인터뷰 왔습니다. 오늘 강아지들한테 까르랑 까르랑 계속 거리던데 뭐가 그렇게 불만입니까? 개들 보면. 예? 도대체 왜 센 척하죠? 꼬들이한테도 잡혀 사는 주제에? 도대체 왜 이렇게 센 척하는 거예요? 오늘은 이 딱지 맙시다. 귀찮으니까. 뽀송이도 오늘 약 먹었죠? 까칠한 척하지만 실상은 물탱이. 아이고, 보종이도 배 만져줘요. 알았죠? 배 만져줄게요. 보송이도 싹 씻었죠? 오자마자 싹 씻고 냄새 시컷 맡고 여기저기 영역 표시하고 그랬죠? 아이고, 우리 애기 잘 자라. 이쁜 새끼. <laughs> 여기 혀 살짝 나온 거 봐. 겁나 귀여워. 여기 봐. 아, 미안해. 응, 이제 귀찮게 안 하고 엄마 이제 잘게. 엄마도. 잘 자. 내일 또 산책 가. 알았지? 응, 뽀뽀. <laughs> 자자자. 응, 자, 귀찮게 안 할게 이제. 왜 일어났어? 자자 우리. 라첼이 딸랑구하고 그만해. 자 빨리. 딸랑구하고 라첼은 자겠습니다요.